안녕 짬짬이들, 뉴스 읽어주는 재은 언니야. 일 분 짭TV 시작할게. 아이돌 겸 배우 차은우 씨가 수백억 원대 세금 추징 가능성이 거론되며 연예계가 술렁이고 있어. 바로 정리해줄게. 서울지방국세청은 지난해 상반기 차은우 씨와 소속사 판타지오를 상대로 세무조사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어. 국세청은 차은우 씨 모친 명의로 설립된 법인이 실질적인 사업 활동이 없는 이른바 페이퍼 컴퍼니에 해당하는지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본 것으로 전해졌어. 조사 과정에서 광고 모델료와 출연료 등 개인 소득이 법인을 통해 분산 처리됐는지 여부가 주요 쟁점으로 거론되고 있고, 이와 관련해 추징 가능 금액으로 최대 이백억 원대가 언급이 되고 있어. 다만 이 금액은 아직 최종 확정된 것이 아니며 법 해석과 실질 과세 대상 여부를 두고 다툼이 진행 중인 단계야. 소속사 판타지오 측은 실질 과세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쟁점인 사안으로 아직 고지나 확정된 내용은 없다며 적법한 절차에 따라 성실히 소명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어. 하지만 논란이 확산되자 광고업계는 빠르게 반응하고 있어. 차은우 씨를 모델로 기용했던 일부 기업들은 관련 광고 영상을 비공개 처리하거나 삭제한 상태야. 차은우 씨는 현재 군악대에서 복무 중으로 전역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일월이야. 이번 논란은 연예인의 세금 문제를 넘어 연예계 전반의 소득 구조와 법인 활용 관행에 대한 문제 제기로 더 번지고 있어. 다음엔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올게. 오늘 짭티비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